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시장 대응 전략 및 관심 종목입니다. 미국이 이란에 대해서 추가적인 제재를 서명했습니다. 결국은 뭐 시장은 그 조정의 모멘텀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이 이제 코스닥 쪽에서 칠백십삼을 지지하느냐 아니면 이탈하느냐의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제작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청취 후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은 결국은 지금 현재 양대 시장이 모두 상승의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데 코스닥 쪽으로 유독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가 지속되었는데 이 외국인 매도가 중지될 것이냐, 이게 그리고 매수로 전환할 시 여부가 관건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육십일선에 분명히 저항을 받고 횡보 수렴하고 있는데 지금은 기대치가 어떻게 보면 더 강한 이런 시장 흐름인데 만약에 기대를 주지 못하고 눌림목이 나오게 되면 약간 직전의 저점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많다. 여기서 직전의 저점이란 지금 현재 그 단기적인 변곡점을 만들었던 이천백십오 라인을 얘기한다 이렇게 봅니다. 이 라인을 오늘 지켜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백이십 라인 이하에서는 과감하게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한대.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대형주보다 중소형주 중심으로 매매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보겠고요. 예상되는 예, 코스피는 이천백십오, 하단을 이천백십오로 열어두고요. 상단을 이천백삼십사 전으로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위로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이천삼십에서는 지금 현재는 뭐 너무 무리하지 말고요. 예, 그냥 비중만 축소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천백삼십 영역을 과감하게 넘어가면 예, 비중을 줄이지 말고 기다리고 돌파했을 경우에 이천백오십 영역까지 확장하는 예, 흐름을 예, 진행하는, 그러니까 그 시장 흐름이 추세를 확장하는 이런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 그 추격 매매를 하지 않되 이천백오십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물론 당장 오늘도 나올 수는 있겠지만 오늘은 먼저 하단의 변화가 나올 확률이 높다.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지금 현재 최근에 조금 예, 외국인들의 매매가 주춤하면서 시장은 부담을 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닥도 지금 뭐 흐름상으로는 여기 보면 고점을 넘지 못했다. 이렇게 고점을 넘지 못하는 이런 시장 흐름을 우리는 failure swing이라고 합니다. 이 failure swing이 나오고 난 이후에 시장 흐름에서 의미 있는 저점을 만약에 지켜주지 못하면 이 고점의 이, 이게 쌍봉의 형태가 되면서 N자형의 연장파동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N자형 연장파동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칠백십삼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뭐 칠백십삼을 지킬 것으로 봐요. 그래서 예, 오늘도 예, 지금 약보합 수준에서는 뭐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합니다. 문제는 오늘 예, 그 매매의 어떤 신뢰성을 갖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의 매수 전환이 필수이다, 이렇게 봅니다. 외국인이 매수의 전환이 됐을 때 칠백삼십을 이탈하는 이런 자리에도 부담감 없이 들어갈 수가 있지만, 오늘도 쌍끌이 매도가 나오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 이백칠십, 칠백십삼을 깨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일부 종목에서는 지금 현재 실망 매물이 급격하게 나면서 이탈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백십삼을 이탈하게 되면 포지션 자체를 뭐 축소한다 이런 것보다도 예, 매수의 포지션을 예, 지금 현재 장중에서 종반으로 예, 지금 현재 매수 템포를 늦춰가는 전략이 핵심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은 뭐 지금 현재 시장은 저는 뭐 파이브지가 아직도 시장의 트렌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브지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데, 파이브지도 어저께 수급이 들어왔던 것은 안테나 쪽 이런 쪽의 시장 흐름하고, 예, 장비 업체들 일부 종목에서 들어왔는데, 오이나 이런 쪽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가 예, 좀 대표적인 거고, 기관의 매도나 외국인의 매도가 케이엠더블유에서 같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케이엠더블유는 고점을 갱신한 종목이죠. 그러니까 유월 하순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이고, 아래로 눌려주게 되면 여기 보면 지금 현재 이십 일의 이동평균선이 쭉 올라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이십일선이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예, 오늘도 미루면 매수의 포지션을 잡고, 이제는 삼만 구천 원을 예, 네크라인으로 잡고 사만 이천 원 이하에서는 저점 매수, 예, 일 차적으로는 사만 오천 원을 보겠지만 지금은 여기 이 자리에서는 예, 사, 오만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고, 트렌드가 무너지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지금 그 스윙 관점에서 시장 공략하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봅니다. 아직까지는 예, 지금 현재 칠월 달에 시장의 주도주도 예, 파이브지가 일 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이 야스라는 종목이죠. 예, 최근에 지금 현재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지금 현재는 대장주로 나서고 있습니다. 야스는 그 대면적 오엘이디의 그 어떤 선두주자다 이렇게 봅니다. 대면적 오엘이디 증착 시스템의 기본적으로 선두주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결국은 이제 일본의 도끼 같은 경우는 소면적 육 세대 이하급이고, 지금 현재 이 야스는 팔 세대 이상급이니까 지금은 십 점 오 세대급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유일한 지금 현재 그 증착 시스템의 공급자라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되니까 조정 나오면 매수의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격 조율이 들어오는 자리는 여전히 매수에, 단기적으로는 지금 현재 이만 이천 원대, 이만 천오백 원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왔으니까 가격 부담은 조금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이만 칠천 원에서 일 차 이익 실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현재는 예, 여기 일 차 목표치가 왔다가 눌려줬다가 다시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제시했던 자리 삼만 이천 원까지 홀드하는 전략이 좋겠고요. 이만 오천 원을 네크라인으로 놓고 아, 아래로 눌림목이 나오게 되면 이만 육천오백 원부터는 또 적, 적극적으로 예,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그 와이엔텍, 예, 일전에 한번, 예, 주, 아, 말씀드리고, 예, 오늘 처음으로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예, 삼월 달에 시장을 주도했던, 예, 테마이죠. 삼월 달에 이렇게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clears throat> 폐기물 처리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현재 그 와이엔텍이 다시 위로 올라올 때는, 예, 다시 선발로 섰습니다. 선발로 섰는데 여기 충분한 가격 보정 작업이 있었어요. 사월 달과 오월 달 가격 보정 작업이 있고 직전에 고점을 살짝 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흐름은 기본적으로는 구천사백 원대까지 놓고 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목표치를 구천사백 원으로 놓고 조정시 매수 관점에서 접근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팔천오백칠십 원에서 팔천삼백 원대 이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고 팔천 원을 네크라인으로 가져가는 전략 유효하다. 그러니까 보합 이하에서는 매수 관점에 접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일 차는 구천사백 원대, 이 차는 만 천 원까지, 만 천 원까지 오픈한다.
바이 다이렉트로 구천사백 원 찍고 이 현재 라인을 지켜주는 자리면 이렇게 예, 만 천 원까지 오픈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예, 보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그 위직 스튜디오입니다. 뭐 그 오월 달에 아주 강력하게 상승의 포인트를 잡았죠. 예, 오월 달에 강력한 상승의 포인트를 잡고 재상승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동종목은 또 오월, 유월 초에, 유월 초에, 예, 가격 보정 작업을 재, 그, 어떤 이렇게 아주 멋지게 해주고 이십일선에서 재상승 시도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위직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예, 실적 성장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지난해에 그 지금 보면 그 이백삼십억 정도의 매출액에 오십억 정도의 이익이 났는데 올해는 거의 더블 정도의 수준으로 보면 됩니다. 결국은 이제 거의 뭐 그 오백억 가까운 매출액에 영업이익은 백억 정도로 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뭐 가격 보정 자금 여전히 좋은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보이고요. 아, 상단을 이만 이천 원에 목표치를 놓고, 예, 지금 현재 오늘도 이만 오백 원 이하에서 예, 매수 관점에서 접근한다 이렇게 봅니다. 동종목은 예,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겠고요. 만 구천이백 원, 예, 만 구천이백 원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예, 이만 오백 원에서부터 예, 이만 원대까지 예, 조정이 나오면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 지금 현재 대형주 쪽에서는 이제 삼성전자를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만한 종목들이 현재는 없어요. 대형주 쪽에서요. 삼성전자는 예, 결국은 이제 육십일선의 기울기를 그 종합주가 지수는 올라 있지 않지만 삼성전자는 밟고 일어선 종목이고 이십일선의 기울기가 상향하고 있는 자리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육십일선과의 골든크로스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N자형의 상승이 나왔지만, 이렇게 N자형의 상승이 나왔지만 단기적으로는 예, 지금 현재 요 종목은 예, 사만 사천 원에서 사만 칠천 원의 박스권에 움직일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아래로 사만 오천 원 이하라면 적극적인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다. 그런데 시장이 조금 불안해서 미루면 여전히 좋은 매수의 기회로 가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사만 칠천 원에 근접하는 자리에서는 짧게 나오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현재 이 삼성전자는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지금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가 고점에 근접하는 이런 자리인데 단순하게 삼성전자를 그 네이키드로 매수하는 외국인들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물론 네이키드로 하, 안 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합성으로 운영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를 사고 선물을 매도하는 이런 합성 전략을 취하거나 삼성전자를 취하면서 예, 그 지금 콜 옵션과 풋 옵션을 합성으로 예, 매도 포지션을 하는 synthetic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자리니까 그 점을 염두에 두시고 하고, 우리는 당장 사만 사천 원과 사만 칠천 원의 박스권에서 시장 공략을 예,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이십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과 우려감이 공존하는 이런 시장 흐름입니다. 예, 원달러 환율이 급격히 내렸지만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과연 외국인들이 여기서 지금 환율이 지금 보면 그 달러 인덱스가 어저께 구십오 점 사구로 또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적인 우리 상대 통화는 강세 흐름을 또 이어간다는 얘기인데, 이러한 흐름에서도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이건 조금 부담되는 장이에요. 근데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당연하게 이 뭐 얼마만큼 더 들어올 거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하셔도 됩니다. 근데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분명히 시장을 약간 경계의 눈으로 바라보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번 지이십 정상회담 전후에서 일단 포지션을 축소하는 이런 전략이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요. 예, 오늘도 예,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예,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좋은 영상 여러분들 예, 많은 분들에게 예, 소개해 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예, 성공 투자하시고요. 여러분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